루마 드디어 삼백 명이 눈앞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여기 뭐가 났네. 여기 또 뭐가 나고 여기 또 뭐가 나고 저번에 난 이거 아직도 안 사라졌어. 원래 딸기 농장에 출근을 하는 날인데 딸기 농장 질렸어. 그래서 이제 안 갈 거야. 딸기 농장은 이제 안 갈 거고, 그래서 일요일, 오늘 월요일 맞나? 오늘 화요일인가? 어, 어제부터 일요일, 월요일, 그리고 내일까지 삼 일 동안 쉰 다음에 수요일이나 목요일부터 이제 다른 농장으로 출근을 할 예정이야. 뚜룩뚜룩뚜룩. 요즘에 그 농장 일도 그렇고 이사도 하는 것도 그렇고 맨날 비가 와서 그런지 몸이 처져가지고 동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, 그래서 그런지 구독자가 빨리 안 늘더라고. 빨리 늘어야 되는데 칠월달, 팔월달까지 삼천 명이 돼야 세컨 비자를 쓸 텐데 말이지. 아무튼 삼백 명 진짜 고맙고, 이 삼백 명의 두루미가 없었더라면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 올릴 의욕도 안 났을 거야. 요즘은 그래도 예전보다 댓글도 많이 달리고, 뭐 조회수는 요즘 잘 안 올려서 그런지 조회수는 요즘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는 만족해. 그리고 최근에는 이 조회수랑 시청시간이랑 조회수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. 구독자 증가도 그렇고. 자, 이월에 열다섯 명밖에 안 늘었지? 근데 일월에는 칠십육 명이 늘었어. 아, 누워서 찍으니까 정말 편하네. 아무튼 삼백 명까지 여섯 명 남았는데 이거 빨리 구독과 좋아요 해줘. 누르는데 몇, 몇 초 걸린다고. 나도 그래야 힘을 내서 영상을 찍지. 오늘은 뭐 별 내용 없고 그냥 두루미들 고마워 이 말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아, 그리고 이건 탈색약인데 이제 탈색을 하려고. 탈색을 하려고. 머리 자른 지 얼마 안 되는데 이 머리가, 이 정수리에 있는 머리가 이렇게 귀까지 오고 예, 여기까지 오고 난리가 났더라고. 그래서 탈색을 진행할 거야. 하지 말까? 할 거야. 샀으니까. 아무튼 삼백 명, 삼백, 아무튼 삼백 명 된 거 진짜 고맙고, 뭐야, 앞으로도 잘 봐주세요. 앞으로도 이 적어도 일주일에 네 번은 올릴 테니까 잘 봐줘. 아무리 내가 쓸데없는 걸 올려도 잘 봐줘. 내가 꼭 성공해서 음, 보답할 수 있으면 보답할 거야. 내가 진짜 꼭 성공해서. 두루미들, 두루미들 절대 잊지 않을 테니까 이 일 분 그냥 뭐 일 분 뭐 좋아요 구독 누르는데 이 초도 안 걸리잖아. 눌러줘, 눌러줘, 눌러줘. 눌러줄 거지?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바이. 내일부터는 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